하늘을 바라보고 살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만큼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예민하게 생각하는 때가 없죠. 우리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몸만 건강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영혼도 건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건강한 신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건강한 신자의 특징이 있어요. 건강한 신자의 특징은 뭘 잘하냐면 마음 관리를 잘하는 사람. 따라하시죠. 마음 관리. 네, 우리의 마음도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얼굴 요즘에 한국 분들 관리 진짜 잘하시잖아요. 외국인들이 놀란대요. 요즘에는 한국 남자들도 다 이렇게 비비크림 바르고 다니니까 놀란다고 그러더라고요. 얼굴 관리, 외모 관리, 몸매 관리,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요즘에 한국 분들은 와, 잘한대요. 몸매 관리, 관리 잘한대요. 그런데 신자는 그 어떤 관리보다도 무슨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요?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 어떤 건강 중에서 특별히 마음 관리. 마음 관리가 잘 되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을 항상 어디에 둬야 되냐면 좋은 쪽에 둬야 됩니다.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마음을 어디에 둬야 된다고요? 좋은 쪽에. 우리의 마음을 좋은 쪽에. 그 얘기는 우리의 마음을 좋은 쪽에도 둘 수 있고 나쁜 쪽에도 둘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을 좋은 쪽에 두는 게 쉬울까요? 나쁜 쪽에 두는 게 쉬울까요? 반반일 것 같죠? 목사님 선택이죠. 뭐 반반이죠. 아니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관리는 훈련이나 노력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그냥 두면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뇌는 어느 쪽에 항상 먼저 민감하게 움직이냐면 부정한 쪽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부정한 쪽에 그냥 무조건 먼저 움직인대요. 사람은 부정한 것에 훨씬, 뇌가 부정한 것에 훨씬 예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말, 부정한 판단, 똑같은 판단을 해도 잘못된 쪽을 먼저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가만히 두면 중립이 아니라 가만히 두면 뇌가 어떻게 해요? 자동적으로 부정한 쪽으로 선택하도록 자꾸 마음을 끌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중앙에만 두려고 해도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긍정한 쪽으로 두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많이. 굉장히 많이 노력해서 긍정한 쪽으로 두어야 겨우 긍정한 쪽으로 조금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 쉽게 부정한대요. 여러분, 좋은 기억, 나빴던 기억, 어느 게 오래 갈까요?
예, 고통의 기억, 나빴던 기억이 훨씬 오래 간답니다. 좋은 기억은요, 들어왔다가 그냥 가버리네. 남질 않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은혜 베풀었던 거는 남지 않아요. <laughs> 누가 나한테 은혜 베풀었던 건 남지 않아. 그 사람이 그랬던가? 잘 몰라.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나쁜 말 했던 건 어떻게 해요? 갚아주리라. <laughs> 자기 뇌를 믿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울증 걸리신 분들의 뇌가 위험한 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정보를 센 신호로 받아들인대요. 그러니까 좋은 정보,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부정적인 정보를 뇌가 세게, 뇌는 전파잖아요. 뇌가 굉장히 이 전기 자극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정보가 들어오면 이게 굉장히 찌릿하대요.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센 전기 감전을 얻은 것처럼 그쪽의 정보에 확 끌린다는 거예요. 찌릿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주는 거구나 하고 땡긴대요. 특히 우울감이 셀수록 그 부정적인 정보에 찌릿하게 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정적인 정보를 더 오랫동안 처리하고 보관한대요. 근데 긍정적인 거나 기쁜 정보는요, 어떻게 해요? 안 받아들이고 들어와도 흘려보낸답니다. 굉장히 전파가 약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 통화할 때 여보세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좋은 정보가. 그리고 그냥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우리가 생각하는 불행감이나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감정들은요, 대부분 과장되었을 확률이 높답니다. 목사님 저 힘들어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런 감정들의 게 대부분 어떻게 해요? 사람들 스스로가 과장시킨대요. 안 그럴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쉽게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뭐에 속지 마라? 부정적인 감정에 속지 마라. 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우리를 땡기는 거예요. 너 힘들어. 안 될 거야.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긍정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셔야 된다. 여러분, 긍정적이 되려고 하면 삶의 패턴이나 여러 가지 생각의 방향까지 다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렇게 열심히 하면 중간 정도 오는 거고, 더 땡기면 긍정적인 걸로 가는 거예요. 왜 마음 관리라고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신자는 뭐 해야 된다? 마음 관리를 해야 된다. 마음 관리. 긍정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훈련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긍정적으로 하면요, 삶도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요즘 한국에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공기청정기를 두는 사람이 많대요, 집집마다. 어떤 사람이 공기청정기를 하나 샀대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자기는 공기에 그렇게 민감하대요. 자기는 공기에 그렇게 예민하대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두고 샀더니 집안의 공기가 너무 깨끗해져서 요즘에는 호흡하는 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숨쉬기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년 정도 공기청정기를 썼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를 안 했어요? 필터 관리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필터를 갈아줘야겠다 하고 문을 딱 열어서 봤더니 필터가 비닐에 쌓여 있어요. 처음 살 때 이걸 뜯어가지고 <laughs> 넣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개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던 거예요? 이게 작동은 했지만 역사가 되지 않은 거지. 그런데 마음은 어떻게 해요? 2년 동안 <laughs> 무지하게 행복했다는, 공기가 <laughs> 너무 좋았다. 근데 사실은 역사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될 때요, 내가 그렇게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할 때 뇌에서 엔돌핀이 나와서 자기를 진짜 건강하게 행복하게 만들어 준다 그러죠. 실제 과학으로 검증된 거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무슨 효과라고 그래요? 플라시보 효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아, 좋아지고 있어, 내가 좋아지고 있어, 사실은 실제로는 안 좋아졌는데 이게 안 돌아갔어요. 필터가 작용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좋아지고 있어, 나는 좋아지고 있어 했더니 어떻게 해요? 진짜로 공기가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몸이 역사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플라시보의 라틴어의 뜻이 뭐냐면 마음에 들게 하다. 내 마음에 들게 하다. 내 마음이 지금 좋게 만들게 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흡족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짜 약도 주고 이거 진짜 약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잖아요. 실제 의약 약 만들 때 임상 실험할 때 요번에 뭐 3차 실험 막 하잖아요. 그 할 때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꼭 이거예요. 플라시보 효과를 검증하잖아요. 진짜 약을 먹이고 가짜 약인데 이게 진짜 약이라고 하고 안 알려주죠. 누가 진짜 약을 먹은지 아무도 모르죠. 그랬을 때 진짜 효과가 있냐 없냐를 계속 보잖아요. 단순히 플라시보 효과인가 진짜 약의 효과가 있는가를 보잖아요. 꼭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쨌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좋게 두는 것만으로도 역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플라시보 효과의 반대 효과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노시보 효과. 노시보 효과는 반대입니다. 라틴어로 노시보라는 뜻이 나는 해를 입을 것이다 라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내 마음을 어떻게 둔 거예요? 이미 내가 상처받을 거를 이미 작정해 두는 거예요. 노시보라는 뜻이 그거예요. 나는 해를 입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이미 어디다 둬버린 거예요? 부정적인 곳에다 두어버리는 거죠. 플라시보는 내 마음을 땡겨서 긍정적인 곳에 둔 건데, 노시보는 내 마음을 땡겨서 부정적인 곳에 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여인이 유서를 쓰고 죽었답니다. 나는 농약을 먹고 죽을 거다. 나는 이거 농약 마시고 죽을 거다라고 유서를 쓰고 죽었어요. 실제 부검을 했대요. 이 사람이 실제 그럼 농약을 먹었나 봤더니요, 농약을 안 마신 거예요. 이 사람이 농약병이라고 생각하고 마신 게 알고 봤더니 인체 무해한 병이었어요. 먹어도 전혀 안 죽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이게 농약병인 줄 알고 먹었어요. 그랬더니 죽었더라는 거예요. 이걸 노시보 효과라고 그러죠. 실제 똑같은 사건이 하나 있었죠. 제가 언제 말씀드린 냉동 트럭에 어떤 사람이 냉동 트럭에 갇혔어요. 그런데 아무리 밖에서 잠겨가지고 아무리 문을 열어도 안 열리는 거예요. 점점 점점 추워오죠. 이 사람이 진짜 저체온증으로 죽었어요. 얼어 죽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트럭이 망가져가지고 전혀 냉동이 작동을 안 하고 있었어요. 자기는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희한하다니까요. 전혀 안 일어나요. 안 춥다고요. 전혀 안 추운데 영상의 온도에서 자기는 얼어 죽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노시보 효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에 마음을 두는 것만으로도 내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나는 해를 입고 있다. 나는 죽어가고 있다. 나는 망하고 있다. 스스로 말을 계속하니까 내 뇌세포가 듣고 우리 주인이 죽는단다. 죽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아까 찬송을 하는 거죠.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내 뇌세포가 듣고 살잔다. 살자. 긍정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플라시보 효과든 노시보 효과든 어디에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정적으로 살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고 더 부정적 우울에 빠지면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해요. 신자는요, 반대로 움직여야 돼요. 반대로. 신자 훈련은 우리의 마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예요. 마음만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단순히 내 마음속의 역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만지시면 안 될 것이 없이 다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이거를 믿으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손길로 잘 될 걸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긍정적으로 우리를 회복시키는 힘은 우리의 눈을 높이 드는 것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자들의 눈이, 인간들의 눈이 쉽게 땅을 바라봅니다. 땅을. 땅에 동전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맨날 고개 숙이고 다니죠. 여러분, 우리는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바라볼 때 소망이 있어요. 인간을 바라볼 때 소망이 없고 하늘을 바라볼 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 말고 그냥 하늘을 바라보는 게 몇 번이나 될까요? 하루에.
너무 바쁘게 살아서 땅만 보고 사느라 하늘을 바라볼 여유도 없죠. 하늘을 좀 보십니까? 의도적으로라도 하늘을 자꾸 보세요. 기도를 해도 좋지만 그런 기도 안 하고라도 여유를 가지고 하늘을 한 번씩 바라보래요. 우리가 그만큼 하늘 바라볼 여유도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땅을 바라보고. 여러분, 사람들이 하루에 보통 5만 개에서 6만 개의 생각을 한답니다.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정말 수많은 생각. 5만 개에서 6만 개의 생각이니까 정말 하루에 사람이 정말 수만 개의 생각을 한대요. 그러면 그 중에 여러분 몇 번이나 하나님 생각을 할까요? 거룩한 생각들, 은혜의 생각들로 여러분 머릿속을 가득 채울까요? 그 중에 90%는요, 다 쓸데없는 걱정이랍니다. 안 일어날 걱정, 필요 없는 걱정. 90%가 안 일어날 걱정을 한대요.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5만 개, 6만 개니까 하루에 한 4만 개 이상은 정말 쓸데없는 걱정을 4만 개나 하고 있대요, 하루에. 더 놀라운 거는 그 중에 90%는 어제도 했던 걱정이래요. 그러니까 어제도 했던 걱정 땡겨와서 오늘도 또 하고 있고, 오늘 했던 걱정 땡겨가서 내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걱정이 평생토록 90%가 맨날 어제 했던 걱정 오늘 또 하고, 벌어지지 않을 걱정 또 하고, 맨날 그 걱정하고 산대요. 뭐 해야겠어요? 예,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생각, 좋은 생각, 그 중에서 10%가 하나님 생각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것도 아니고 어쨌든 잘 되겠지라는 약간의 긍정적인 생각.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기쁨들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의 마음 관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마음 관리를. 우리가 언제 그게 돼요? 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런 인간적인 근심, 90%의 그런 잘못된 쓸데없는 걱정들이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장이라고 말씀드렸죠. 믿음장. 정확하게 말하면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산 역사의 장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모세는, 믿음으로 다윗은, 믿음으로 사라는 계속 나온단 말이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역사의 장이에요. 히브리서는 그들이 모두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의 증거가 뭐예요?
그들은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의 증거가 뭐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그게 본문이에요. 그들의 시선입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은 그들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가, 그들의 시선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었냐입니다. 그들은 모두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은 사람들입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이 땅을 주목적으로 산, 이 땅에서 정착하려고 산 사람이 아니라 이 땅은 지나가는 걸로 생각하고 어디를 바라보고 살았다고요? 하늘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자기가 살았던 원래 고향을 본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거기를 본향으로 생각했다면 돌아갔을 터인데 거기를 본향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그네 삶을 살은 이유는 어디를 본향으로 생각하고 살았다고요? 하늘을 본향으로 생각하고 살았다고. 하나님의 품을 본향으로 생각하고 살았다고요. 그들의 눈은 다 어디에 있었다고요? 하나님께 꽂혀 있었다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뭘로 봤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봤다는 거예요. 우리의 조상들이 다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은 다 어디를 바라보고 살았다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고. 그들은 믿음의 눈을 하늘에 두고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산 사람들이 모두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이걸로 결정이 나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살고 있는가? 우리는 이 땅에 염려에 꽂혀 살고 있는가? 얘는 이 땅에 돈에 꽂혀 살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는 욕심을 따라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늘을 바라보고, 이 땅은 나그네 삶이고 온전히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가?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산 사람들을 믿음으로 산 사람이라고 히브리서가 기록하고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더 나은 본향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훈련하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고 주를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해바라기가 아니라 주바라기로 삽시다. 해바라기의 특징이 그거죠. 초등학교 때 실험해보잖아요. 해바라기가 어디로 갔다고요? 아침에는 해가 뜨는 쪽, 오후에 또 해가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돌잖아요. 그래서 해바라기잖아요. 해를 바라보고 움직인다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되자 그래요? 주바라기가 되자. 주님이 계신 쪽을 향해서, 주님이 움직이면 주님이 움직이는 쪽을 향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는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